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 축구 인사이드 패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쉽고 기능이 좋아질 수 있는 인사이드 패스를 오늘 하는 방법을 설명을 한번 하려고 합니다. 어, 먼저 축구공이 있으면 디딤발을 딛고 뒤에서 뒤쪽에 와서 뒤쪽으로 오세요. 세 발 정도 더, 예, 앞으로 가면서 예, 왼발을 잘 디뎌야 됩니다. 지금 위치처럼 이렇게 해서 너, 자, 맞은편에 있는 친구한테 정확하게 패스해 보세요. 패스를 하고 나서 뒤로 잡은 친구는 뒤로 저렇게 콘을 놓고 돌아서 다시 잡습니다. 음, 돌아야죠. 예. 패스 잡고 돌아서 반대쪽으로도 돌 수 있게 잡고 반대쪽으로도, 예, 패스. 어, 이렇게 연습을 하면 굉장히 어, 질리지 않고 재밌게 패스 연습을 해서 수업을 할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